모집 분야는 커플 매니저, 매칭 매니저, 웹 디자이너, 광고 담당자입니다.
채용 일정은 상시 채용이고요. 자격은 신입과 경력, 전문대졸 이상이고요. 전공은 무관합니다.
직무 내용은 고객 상담, 회원 관리 및 유치, 매칭 시스템 운영, 웹 디자인, 광고 업무입니다.
우대사항 관련 분야 경력자 우대합니다.
복리후생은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퇴직연금, 주 5일 근무.
2001년 창업을 시작으로 19년간 꾸준히 성장해온 결혼정보회사입니다. 또한 여성 직원 비율이 매우 높은 여성 고용 우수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경력 단절 여성의 적극적인 채용을 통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퍼플스의 정진희 고객만족실장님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퍼플스가 어떤 회사이고 또 퍼플스만이 가지고 있는 좀 장점?
네. 그 내면의 어떤 진정성을 잘 파악해서 소개해주는 그런 회사예요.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대부분의 결혼정보회사에서는 결혼만 시켜주면 그냥 끝!
끝.
뭐 이렇게 하는데요. 저희는 성혼 관리까지 해요. 1년에 한 번씩 저희 회사를 통해서 결혼하신 분들을 모셔서 이렇게 파티 아닌 파티를 열어드려요.
와.
근데 진짜로 이제 1년에 한 번 하는데요. 이렇게 임신해서 오시는 분도 계시고요. 막 갓난아기 데리고 오신 분도 있고요.
아, 결혼에
네.
네네네. 그래서 그분들끼리 또 인맥의 장을 만들어 드리는 거죠.
성공하셔서.
뭐 육아팁이라든지 또 남성분들끼리 여성분들끼리 뭐 그렇게 성혼 관리를 해주는 그런.
네.
커플 매니저라는 직업 자체가 여성들이 많이 선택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보통의 결혼정보 회사들을 보면 여성들을 위한 배려가 잘 되어 있어요. 사실 이 커플 매니저라는 일은 나이 때문에 불이익을 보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경력이 쌓일수록 자신의 능력에 대한 정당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일입니다.
일자리 창출과 일자리 매칭으로 청와대를 노리고 있다면 퍼플스에서는 사람의 연결과
네네. 네.
네.
그 인구가 증가할 수 있도록 출산
인구 증가. 네.
네.
장려로 청와대를 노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유, 그러니까요. 그럴까 봐요, 저도.
네.
근데 여기서 저희가 지금 각성해야 됩니다.
<laughs> 네.
지금 이렇게 웃고 떠들 때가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희가 지금 결혼하는 사람들 위해서 이 방송합니까? 아닙니다.
아니죠. <laughs>
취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지금
맞다.
지금 잠깐
해야
나 잠깐
착각했어, 우리.
됩니다. 그래서 과연 이분들이 취업하면 이 회사에 들어가서 어떻게 근무를 하는지.
깜빡했어.
커플 매니저로 취업하려면
이분은 손님?
저희 이제
평소에도 상대방의 말을 잘 경청하고 조언해 주는 걸 좋아해야 할 수 있는 거고, 결혼은 인생에 있어서 그 어떤 것보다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만큼 커플 매니저의 직업에 자부심을 갖고 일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회계를 담당하고 계신 <laughs> 회계팀장이신 저분도 솔로인데 큰일입니다.
아, 저분도 결혼은 퍼플스에서.
<laughs> 아, 그러니까.
아니, 지웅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laughs> 다른 사람.
퍼플스는 어찌 보면 약간 뭐 중세로 돌아간 듯 하기도 하고 그 컴퓨터보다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아, 맞아요.
아, 맞아, 맞아.
장면인데 나와서 일하시는 분들을 보고 전 한 번 더 놀란 게 그 여성들이 일할 때 출산과 연관되어서 나오는 것들이 경력 단절 뭐 이런 거잖아요.
네. 경단, 네, 예.
근데 그런 거랑 상관없이 모두 다 여성분들이세요. 그래서 그 여성의 섬세함이 발휘될 수 있는 회사인가 보다. 뭐 이런 것들이.
연령층이 이제 뭐 30대부터 진짜 60대까지 계세요.
우와.
네. 그야말로 이제 감성 터치 일이에요. 그러다 보니 본인의 어떤 그런 경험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어떤 진정성이 보여야 되기 때문에 좀 저렇게 연세가 있으신, 연세라고 하기도 나이가 있으신 이런 분들이 더 잘 대우를 받고 있죠.
네. 아.
되게 워킹맘도 많고 경력 단절도 많고
네.
네, 맞아요.
또 여러 가지들에 비하면 그분들의 회사 내에 근무를 위해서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필요한 게 많을 것 같은데 많죠?
네네네. 굉장히 많죠.
아, 여성 고용 우수기업이에요.
진짜?
네.
설명해 주세요, 그럼.
네. 여성분들의 어떤 편의를 위해서 많이 저희가 신경을 쓰는데요. 물론 이제 당연히 이제 월차, 연차, 뭐 반차 뭐 그런 것도 있지만 그 직업과 조퇴를 한 달에 3번을 떳떳하게 당당하게 쓸 수 있습니다.
아, 지각과 조퇴를.
왜냐면 이제 예, 그러니까는 뭐 오전에 갑자기 뭐 아이가 아프다든지 뭐 이럴 경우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저 오늘 뭐 지각 씁니다. 아, 그럼 오케이. <laughs> 그리고 갑자기 회사에서
그러면 몇 시간까지가 지각이에요?
<laughs> 아, 보통 이제 오전에 11시. 예. 그리고 오후에는 뭐 4시 반. 오후에 이제 그렇게 뭐 학교에서 연락 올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한 달에 3번 쓸 수 있고 한 달에 이틀에서 한 3일은 자택근무를 할 수 있게 해드려요. 아, 5년 근무하신 지 5년 되시면 저희는 회사 좀 들어오시면 좀 안 나가려고 <laughs> 하시는 분이 많이 계세요.
네.
아까 보셨던 뭐 네,
그런 직장이 진짜 좋은 직장이죠.
그렇죠.
전무님, 상무님 계신 분들 거의 뭐 60 되셨는데, 예.
그렇지, 맞아.
5년 되신 분들은 이제 해외여행을 저희가 2주 해드리는데요. 이제 가족 같이.
우와.
예, 그리고 10년 되시면 2달 동안 이제 그 유급으로 휴가를 드려요.
우와. 우와.
예, 예, 예. 그런 이제, 그러니까 뭐 왜 일하세요? 뭐 먹고 살기 위해서도 하지만 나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도
네.
그럼요, 그럼요.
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그 삶의 질을 좀 높인 방법이 뭘까? 예, 따지다 보면 계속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죠.
와, 좋다.
아니, 나는 진짜.
네, 저희 팀끼리 업무에 대한 회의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회사에 여성분들이 많다 보니까 저희 팀도 여성분들이 좀 많은 편이고요. 퇴근 후에 아무래도 육아라든지 뭐 결혼 생활 아니면 따로 뭐 싱글분들 같은 경우에는 퇴근 후에 삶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사실 여성분들의 경우 결혼하고 출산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경력 단절이라는 문제에 부딪히게 되는데요. 또 직장에서 워킹맘으로 정년 퇴직을 하는 것이 정말 어려운 일이죠. 하지만 이 출산의 업무 복귀라든지 또 워킹맘을 위한 근무 시간 조절 등 일반 회사에 비해서 그런 체계가 잘 잡혀져 있습니다.
네.
허준 MC는 어떤, 그리고 이준 배장님은 어떤 사람 만나면 좋을 것 같으세요?
깊은 상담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이건 뭐야?
아, 정답입니다.
주도 팀장. 네. 주인의식을 가지고 계신 분. 아무래도 좀 연령이 있으신 분들은 그러지 못할 경우가 있잖아요. 좀 리더십. 그러니까는 그렇게 회사, 그러니까 회사이기 전에 이 회사가 내 거다라는 그런, 그리고 도전의식이 좀 있으신 분,
도전 의식,
아, 도전.
그러신 분하고, 그다음에 팀워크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팀워크.
이모.
그러면은 상대방을 깎아내리고 나만 잘 되면 아니고요. 최고의 동료가 있어야지 나도 최고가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 예, 그리고 좀 창의적이신 분을 어떤 아이디어를 낼 때 저희는 회사 방침이 그런 쪽은 아낌없이 지원을 해드립니다.
네.
중매를 중매쟁이가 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이 쟁이라는 말이 뭐예요? 기술 장인, 명장, 명인이라는 뜻이거든.
장인이에요, 장인. 네.
잘못된 겁니다. 왜냐면 중매장이가 되면 그런데 중매쟁이는 개구쟁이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laughs>
우리 초칠 담당이라. <laughs> 내가 봐서는 우리 회사 조직 문화가 엄청 딱딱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저희는 한부모 가정을 매년 이제 기부를 해요. 하고 그리고 그 아이 자녀들을 이제 데려다가 뭐 이렇게 봉사활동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가짐이 있다 보니 이제 물론 이제 회원들 만나고 이럴 때는 좀 이렇게 차려있지만 뭐 저희끼리 있을 때는 뭐 굉장히 화기애애하고 그런 좋은, 네, 굉장히, 예,
그럼 뭐 사내 분위기가 예, 상당히 좋은 거네. 그죠?
그렇죠.
좋아요.
일단 사람을 대하는 게 모두 다 진정성을 가지고 대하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 회사 안에 분명히 따뜻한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분위기가 항상 있을 거예요.
뭔가 이렇게 정으로 연결돼 있을 것 같아.
아, 그럼요.
그죠?
네, 저희는 셋이 별로 그런 거 없어요.
네, 서로가.
저희 정으로 연결돼 있지 않거든요.
저희는 뭐 일 끝나면 바로 갑니다.
네.
네, 지금도 밥도 한 번 못 먹었어요.
다른 데에서 10,000원 더 주면 다른 프로 갑니다.
예.
아, 그래요?
저희 담당 제작 PD가 얼마나 사람이 괜찮냐면 밥을 안 사줘요.
아, 그래요? <laughs>
아까 도련님 도시락 먹었잖아요.
이거는 밥 안 주면 내가 고용노동부에 신고하지. <laughs>
제가 대신해서 사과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도 퍼플스에 가서 한번 일해보고 싶다.
조사 들어가야지.
커플 매니저를 꿈꾼다거나 매칭 매니저를 꿈꾸는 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이제 내가 말을 잘해야지 이게 되게 중요한 것처럼 보이지만요.
네.
퍼센트를 따지죠 보면 그 100% 중에서 그거는 10%밖에 안 돼요. 90%는 사실은 상대방의 얘기를 정말 잘 들어주는 사람이 정말 중요해요.
네.
귀가 열린 사람.
정말 내 마음으로 진정을 다해서 정말 어떻게든 열린 마음으로 잘 들어주면요. 그 들어주는 연습을 조금 잘 하시는 분들이라면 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거네. 소통 1, 2, 3이라고. 한 번 듣고 두 번 말하, 아니, 아니, 한 번 말하고 두 번 듣고 세 번 리액션 해주고.
그렇죠, 맞아. 두 번 말하고, 네. <laughs> 네. 네, 네, 네.
자, 그럼 퍼플스에 대한 내용 정리하고 가볼까요?
네. 네, 취업하시는 분들 귀 쫑긋, 눈 번쩍 뜨시기 바랍니다. 모집 분야입니다. 커플 매니저, 매칭 매니저, 웹 디자이너, 광고 담당자 모집합니다. 한마디로 그냥 매칭을 하시는 분만 모집하는 게 아니라 본인의 능력껏 일자리를 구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채용은 상시 채용입니다. 전화 주시면 돼요. 전화번호는 항상 공개해드리죠. 자, 복리후생입니다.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퇴직연금, 주 5일 근무, 연차, 반차, 그리고 지각과 조퇴도 자유입니다. 자, 자격입니다. 신입 경력 전문대졸 이상, 전공은 무관입니다. 공감 능력이 뛰어나신 분, 그리고 만약에 이 디자이너라든가 이쪽 분들은 자신의 전공과 맞는 분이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직무 내용은 고객 상담, 회원 관리 및 유치, 매칭 시스템 운영, 웹 디자인, 광고 업무가 되겠습니다. 자, 우대사항입니다. 관련 분야 경력자 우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저희가 한 가지만 질문하겠습니다. 관련 경력자라는 것은 얼마만의 경력, 얼마간의 경력, 그리고 얼마나 깊은 경력을 얘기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그거를 저희가 기간으로 따지진 않아요. 근데 사실 이 일을 처음 해본다고 오시는 분들은 아주 그냥 뭐 20대, 30대의 분들이 이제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그분들 저희가 안 뽑진 않은데 한 수습 기간이 그래도 필요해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이제 기계적으로 앉아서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직접 이제 그 회원들이랑 고객들을 만나야 되는 거기 때문에요. 뭐 1년 이상을 보긴 하는데요. 그래도 1년 미만이더라도 저희가 판단할 때 아까 말씀드린 그런 어떤 인지사항이 포함이 된다면 저희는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제가 대학 4년 내내 소개팅을 한 100건 소개시켜줬어요.
네.
뭐 이런 거 경험으로 <laughs> 인정이 될까요?
네, 네. 아유, 좀 곤란하지 않을까요?
<laughs> 예전에 세일즈 직원들 채용할 때 보면 그동안 그 경력직 사원 중에 명함 받은 것 좀 갖고 오세요.
<laughs> 네, 네.
뭐 이런 거 있었거든요. 그럼 명함을 많이 받았다는 거는 많은 사람하고 이제 네트워크를 했다는 거니까.
동네 잘 되는 프랜차이즈 가면은 명함통 그거 하나 들고.
그러니까 하나씩 다 하면 되는데.
즐거워가지고, 아유, <laughs> 그러니까요.
정말 대박이야.
근데 정확하게 말씀 주셔가지고.
<laughs>
이 회사의 비전도 중요합니다.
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능력과 열정을 갖춘 진취적인 커플 매니저들을 언제나 환영하는 회사입니다. 자신 있게 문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뿐만 아니라 부산, 대전 등 지방에서도 커플 매니저를 채용하고 있으니까요. 지방에서도 도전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 지방 분점도.
네, 능력이 탁월한 커플 매니저에게 업계 최고 수준의 억소리 나는 대우가 보장이 되는 곳입니다.
와. 아니, 그 옥자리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옥자리.
아, 이제 듣고 따라했죠.
아니 근데 저 궁금해서 그러는데요. 자, 여기에서 지금 보면
옆에 이제 최고의 동료가 있어야 나도 최고가 된다는 그런 사명감이 있기 때문에 좀 같이 옆에서 도와주시기도 하고요.
그치. 네.
뭐 이런 경우에 이렇게 상담을 해라.
네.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얘기하면 좋겠다라는 조언을.
네.
그래서 아까 제가 지도 팀창을 외친 이유가 다 있는 거죠.
음. 음.
네.
동업자 정신이 투철한 멤버들이 모여있는 회사다.
그렇죠. 예, 예.
이렇게 정리해드리면 될까요?
음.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오늘 방송이 좀 특징이 있었던 게 앞에서는 조금 이 젊고 진취적이고 막 이
네.
예, 맞아요.
뭔가 에너지 넘치는 그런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한 채용이었다면
예.
네.
이번에는 정말 나도 내 능력을 한번 인정받아보고 싶은데 나 이런 장점이 있는데 라고 하는 경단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나이대가 있으신 여성분들도 도전을 해서 성공할 수가 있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남편이 아 이거 집에서 이러는데 아이고 나가서 얼마 벌어오지도 못하면서 이런 자리로 뒷바뀔 수 있는 이런 취업입니다. 여러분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언제든 궁금한 거 있으면 여쭤보시고요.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을 잡아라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일자리 확실하게 잡으시기 바랍니다.
티브로드요?
티브로드 내일을 잡아라.
박원순 시장님 보고 계시나요?
너무 늦었어. 잘렸어.
잘렸어?